오늘은 봄 대파김치를 담을 거예요. 일단 이 대파는 한 개씩 끄트매기를 깨끗하게 씻어줘야 돼요. 네, 이렇게. 이렇게 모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하게 씻어야 돼요. 봄 대파는 겨울을 이기고 난 그 밭에 겨울 내내 꽁꽁 얼었던 데서 살아남은 대파예요. 굉장히 부드럽고 매운맛이 좀 적어요. 예. 네, 요 대파를 이제 절글 거예요. 천일염으로 절그면 되고요. 예, 요거는 이렇게 이제 천일염. 예. 뿌리 부분에는 조금 소금을 더 넣고 이파리 부분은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. 예. 예, 요거는 새우젓, 멸치젓. 요거는 그냥 밥이에요. 바쁠 때, 풀쓰기 귀찮을 때 그냥 요 밥으로 갈아서 쓰면 돼요. 마늘, 고춧가루, 사과, 요거는 사과와 무예요. 요거는 같이 갈아서 육수처럼 쓸 거예요. 예, 요거 사과, 무는 이제 믹서기에 갈 거예요. 요거는 사과와 무와 밥이랑 새우젓 갈은 거예요. 이렇게 갈아서 이제 넣으면 돼요. 아까 절거놓은 파 한번 뒤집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뒤집으면 돼요. 한 번만. 너무 팍 찌르면 안 되니까 요 정도만 이제 해서 뒤집었어요. 예, 이제 양념을 만들 거예요. 예, 먼저 고춧가루를 넣어야 되고요. 양이 좀 많아요. 요번에는 저희가 그래서 좀 요거는 고춧가루 좀 많이 넣어요. 전 고춧가루가 좀 빨간 걸 좋아해요. 예.
파김치에는 많은 거 양념을 너무 많이 넣을 필요가 없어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마늘도 사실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같은 매운 종류라. 요거는 멸치젓 조금 넣는 거예요. 아까 새우젓은 갈았기 때문에 굳이 넣을 필요는 없고, 이제 이거 절거 놓은 파를 한 번만 살짝 씻어야 돼요. 예, 한 번만 씻어요. 소금기만 깨끗하게 씻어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너무 짜니까. 요거 씻어 놓은 거는 한 30분 정도 물기를 빼야 돼요. 네, 이제 물기가 어느 정도 빠진 것 같아서 이제 버무릴 거예요. 예, 아까 통깨를 안 넣어서 이제 통깨 좀 넣고, 이제 파 절여놓은 게 너무 많을 때는 한꺼번에 넣고 버무리가 좀 힘들어요. 그럴 때는 우리 겨울에 이제 그 가을에 김장김치 담잖아요. 그럴 건들 요것도 이렇게 한 움큼씩 잡고 이렇게 양념을 해서 김장김치 버무리듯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요번에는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냥 전체 다 넣고 살짝만 풋내나요. 많이 주물러 놓은 게 살짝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위에다 놓고 그냥 버주세요. 양념을 버주시면 얘가 아주 짠 게 아니라 양념이 좀 많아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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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 주세요.
보통 가정에서 쪽파김치를 많이 해 드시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대파김치, 예.